안녕하세요. 맛나니cook의 김기훈 셰프입니다. 예, 여러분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한 달 만에 찾아뵙습니다. 자, 앞으로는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만들 요리는요, 요리는 아니고 안주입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더워가지고 맥주 한 잔 땡기실 텐데 맥주 드시면서 더위 확 날리고 드시라고 오늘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맥주 안주입니다. 그러면은 만들기 전에 재료 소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먼저 요 아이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집에 냉장고에 보니까 블루베리 있어서 블루베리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집에 있는 믹스넛 있죠? 조금 준비하시면 되고요. 요 집에 요 진미포 돌아다니길래 진미포도 제가 잡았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마트에서 파는 크림치즈, 요게 정말 맛있습니다. 네, 요거 사셔서 하면 금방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오시죠. 예, 오늘은 크래커가 조금밖에 없으니까 예, 이것만 크림치즈 조금 요 정도만 사용하겠습니다. 한 50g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 꿀 하나 있으면은 꿀, 집에 가정에 꿀 있으면은 요 달콤한 허니를 조그만 티스푼, 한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요 바로 이 티스푼으로 예, 이렇게 크림화 시켜주시면 됩니다. 쪼물쪼물쪼물쪼물 이렇게 돌려셔가지고 이렇게 꿀과 같이 혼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서 크림화 되겠죠. 그럼 부드러운 크림치즈가 됩니다. 이대로 드셔도 되고요. 예, 빵에다 발라서 드셔도 되고 크래커에다 찍어 드셔도 되고요. 가 되고 있습니다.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돌리시면은 아주 부드럽게 크림치즈가 부드럽게 크림화 됩니다. 예, 요 정도 되면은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 크림치즈는 믹스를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비 과자를 예, 뜯어가지고요. 먼저 이렇게 바르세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세요. 크림치즈 좋아하시는 분은 듬뿍 바르셔도 되고, 이렇게 아주 쉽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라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라놓으시면 됩니다. 아까 준비해 두신 걸 블루베리를 하나 이렇게 올리시고, 그 다음에 아몬드도 올리시고, 그 다음에 캐슈넛, 네. 그 다음에 크랜베리 넣으시고, 그 다음에는 요 진미포도 이렇게 잘라 가지고요, 과감하게 하나 올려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 땅콩도 하나, 땅콩이 아니라 요 호두죠, 딱 올리시고 되고, 크랜베리도 하나 이렇게 올리시고, 이런 식으로 예쁘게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오, 뒤집어졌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블루베리 좋아하시면 블루베리를 2개 정도 올리시고, 그 다음에 요 호두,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응용하셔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집에서 해 먹을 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 모양을 내시겠다 싶으시면은 이건 하나는 여기다가 시작점에다 하나 놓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지그재그로 이렇게 살짝 지그재그로 살짝 엇갈리면서 이렇게 놓으시면은 더 모양이 예쁘겠죠? 그 다음 이런 플레이팅 도마에다가 이렇게 해서 색상이 좀 밋밋하다 싶으면은 그 애플민트나 이런 것들 이마트에 가면 팔아요. 거기다 한 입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은 정말 예쁩니다. 예. 재료도 간단하고 먹기도 좋고 아주 맥주 안주로 딱입니다. 예. 그래서 분위기 있게 이런 플레이팅 도마 같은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올리시면은 정말 좋으니까 집에서 꼭 따라해 보세요.